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신약 성경 팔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이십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허하지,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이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계속해서 수초, 수 시간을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내가 그것 때문에 살아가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이에요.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에너지를 할애하고 계속 정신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예전에 저는 어디, 어, 교회에서 일하면서 카톡이 올 때마다 이렇게 깜빡깜빡 놀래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라인이 오고 카톡이 올 때마다 어, 잠도 자지 못하고 계속해서 깨어있는 상태가 있을 수 있었는데, 어, 지금은 다른 이유로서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그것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불이 나면은 제일 먼저 가지고 나가야 되는 중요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내가 나의 보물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지?
어, 저희 강사들이, 커피브레이크 강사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는 커피브레이크 책을 가지고 나갑니다 라고 얘기할 때도 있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보물이 무엇인가? 보화가 무엇인가? 내 인생을 바쳐서 지금까지 가져온 것이 무엇인가? 당연히 뭐 자식들을 데리고 나가겠지요. 하지만 나의 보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오늘 말씀 보면은 그 보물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또한 예수님께서 직, 저자 직강으로 오늘도 기도에 대해서, 금식에 대해서, 또한 어, 우리의 눈과 몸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 어, 하나님께 바르게 기도하는 온전한 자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직전에 우리 배웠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것을 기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채워주실 줄 믿으면서 그 이후에 하나님의 것을 기도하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다른 사람들 사하여 주시고 어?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면서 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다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했습니다. 또 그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근데 이제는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이라고 어 이제 전제를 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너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 너희가 기도할 때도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잘못이라는 것은 파랍토마라고 해서 죄와 범죄와 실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지은 죄와 범죄와 실수 같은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것을 탕감하고 내버려 두고 그리고 어, 보내버리는, 그렇게 가게 하는 그런 어떤 마음, 아름다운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너희 죄악에 대한, 범죄에 대한, 실수에 대한 것들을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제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잘못을 먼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너희 잘못이 내 앞에서 먼저 다뤄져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먼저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는 그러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만일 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어떤 단서를 주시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너희 잘못조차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레라고 다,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헬라어 단어는 뭐뭐도 아니다, 뭐뭐조차도 아니다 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먼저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먼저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때때로 그렇죠. 저 사람을 어떻게 해주세요. 저 사람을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저 사람을 용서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얼마나 완악한 사람입니까? 불쌍한 사람입니까? 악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전한 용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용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금식할 때에 이렇게 되어 있죠. 금식할 때에. 금식할 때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아니면 내 아버지께 보이려고, 이렇게 두 개의 대조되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는 것은요, 몸치장을 단정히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겉으로 금식하는 표시를 나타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는 금식으로 인한 육체의 고통과 그 드러냄을 감춤으로써 다른 이들에게 금식을 자랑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십육 절에 어떻게 금식한다고 합니까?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는 거예요. 어, 나 지금 금식하고 있어. 나 fast 지나갔어. 밥을 지나간다고 하죠. 그 Passover랑 비슷한 거예요. 유월절은 지나갔다. 하나님의 어떤 그 형벌이 지나갔다라는 어떤 의미인데 이건 밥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음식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생명을 끊을 정도의 각오를 가지고 이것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의미가 금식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러한 마음으로 슬픈 기색으로 금식하고 있어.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는, 흉하게 하는 거예요. 흉한 건 뭐죠? 막 이렇게 눈물 자국 막 이런 막 세수도 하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막 낙루하게 나 지금 금식하고 있어. 며칠을 굶었는지 몰라. 사십 일 금식 중이야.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너 인정받았어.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알아보고 있잖아. 너는 상 이미 받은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금식을 할 때에 참된 금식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참된 금식을 무엇이냐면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의뢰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복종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지 않으면 살지 않겠습니다라는 각오입니다. 사십 일 금식을 왜 합니까? 나 단식을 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가겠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결단인 거예요. 하나님의 팔을 비틀어서 자신의 기도 응답을 기어코 받아내려는 의도로 금식을 사용하는 자들은 참된 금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금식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복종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겸손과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못한 삶을 진정으로 회개하며 시급함을 가지고 생명을 중단하고 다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우리의 모든 정신을 모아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표현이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이어트용으로 금식을 하더라고요. 그건 금식이 아니고 금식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 참된 금식은 이런다는, 이런, 이, 이것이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거칠애나 사람에게 보이려는 외식이 있어서는 안 되고 누구에게 보여야 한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에 봅니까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무소부재, 전지전능, 어느 곳에나 계시고 무엇이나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라고 했죠. 우리가 금식을 초점을 맞출 때는, 그러니까 시선을, 시선에 어떤 신경을 쓸 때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사람, 사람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 그러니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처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거, 그분에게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나 금식 그리고 신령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면서도 우리만을 위한 육체적인 열매만을 맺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누구에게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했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너희 착한 행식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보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눈에 대해서 먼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시면 눈이 몸의 등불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눈이 창문과 같아서 눈을 통해서 빛이 몸 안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눈을 통해 들어온 빛에 따라서 몸이 갈 길을 찾는다는 점에서 눈은 몸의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카메라 렌즈를 통해서 어떤 사물과 빛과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그것을 처리하는 것처럼 눈은 건강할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재물을 바라보는 어떤 물질과 돈을, 보물을 바라보는 눈이 성한 상태라면, 건강한 상태라면 관대한 빛이 몸속으로 들어와서 그 몸을 도덕적인 건강 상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눈이 나쁜 상태라면 탐욕적인 빛이 몸 안으로 들어와서 몸을 타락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누가복음 십일 장에 그렇게 나와 있죠. 또 여기에서 내게 있는 빛이 어둡다라는 의미는 빛 자체가 어둡다는 의미가 아니라 나쁜 눈을 통해서 몸 안으로 들어온 빛은 이미 빛의 기능을 없앤 그런 잃어버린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둡다는 뜻입니다. 빛이 빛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서 빛의 기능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인데 나쁜 눈은 참된 것과 거짓, 거짓된 것을 분별하지 못하므로 그런 눈을 통해 들어온 빛은 진리의 빛이 아니라 영적인 어두움 것이, 어두움인 것이다. 하나님께서 해의 빛을 모든 사람에게 비춰주시지만 눈이 나쁜 사람, 그러니까 영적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눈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빛을 비춰주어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거예요. 무엇이 보물인지 무엇이 중요한 건지를 잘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다른 곳에 둔다 라는 말씀을 하고 싶으셔서 이 빛을 말씀하시고 눈을 이야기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빛으로 인하여서 그 인도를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천국 백성들은 이 보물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십구 절에 보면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이렇게. 어디에 쌓아두라고 하십니까? 이십 절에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은 우리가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보물을 어떻게 한다고 하십니까? 좀과 동록이 해야 하고 구멍을 뚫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녹슬게 하고 그 가치를 잃게 하거나 엉뚱한 사람에게 도적 맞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위험하고 불안한 곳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데사우로스라고 하는 이 보물이라는 단어는 보물상자, 금고, 곡간, 창고, 뭐 돈, 보물이 가득한 어떤 그런 상자, 재물, 보물 창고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 서두에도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화. 그래서 내 마음이 이십사 시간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게 보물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십일 절 보니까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내 마음을 다 주고 있는 게 그 보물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그렇게 보물을 많이 쌓아두지 않죠. 그런데 우리 마음이 이십사 시간 있는 것이 나의 보물이라는 것입니다. 또 불이 나면 가지고 나가는 것, 그게 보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시민권을 가진 자들은 삶의 목표를 하나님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보물을 이 땅에 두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 나라에 두고 신령한 것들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한번 제가 준비해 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뭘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거예요, 완전히. 땅의 것에 머물러서 아, 그거 어떻게 하지? 그 갈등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그 사람만 생각나고 그 사건만 생각나고 그것만 생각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이걸 해결해야 내가 그 다음 걸 할 수 있고 그 다음 걸 할 수 있고 그 다음 걸 할 수 있고. 이렇게 살다 보면 너무 바빠가지고 내가 뭐라고 살고 있지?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나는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내 우선적으로 위의 것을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중요한 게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종말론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 가치를 두는 것, 우리가 이십사 시간 몸에, 우리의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살아가는데 어떠한 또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까? 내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감으로 있어서 내가 오늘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놀라운 그 짜릿함이 무엇일까? 내가 감사할, 매일매일 모든 것에 있어서 감사할 그런 제목들이 무엇일까? 라고 고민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고민한다기보다는 누리며 행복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위에다가 하늘에다가 우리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아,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지? 내가 오늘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하지? 내가 오늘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어떻게 맛보고 살아가지? 하고 너무너무 놀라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 불릴까? 불릴까? 어디에다 투자하면? 어떻게 하면? 어느 곳을 보내면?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언젠가 불타 없어질 땅의 것들만 추구하다가 함께 불살라지지 않도록 삶의 목표를 하나님께 바로 정하시고, 이것은 어린아이나 어르신이나 상관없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삶의 목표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장 빠른 삶입니다. 우리의 보물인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마음을 두시고 매일매일의 행복에 하나님 자녀의 삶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